3정5S를 아시나요? 효율적인 단체 운영을 돕는 자격증. 안녕하세요. 자격킹입니다. 효율적으로 회사, 가정 등을 운영하는 것 참 힘드시죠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3정5S 지도사 자격증입니다. 3정5S 지도사란 일터나 가정에서 무엇이 얼마만큼 어디에서 어떤 상태로 있는가를 한눈에 보아 알 수 있도록 관리를 정착시키고 상황에 따라 올바른 법으로 만들고 새롭게 정해 나가게 하며 정리, 정돈, 청소, 청결을 습관화하여 낭비를 줄이고 효율이 높아지는 방법을 실천 및 상담할 수 있고 교육기관이나 단체의 교육을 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는데요. 자격증은 가정이나 회사에 직접 적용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회사, 교육기관, 단체 등에서 강연을 할 수 있습니다. 자격증 취득하고 나만의 효율적인 경영과 강연 함께해요. 취득 방법은 한국온라인정보시스템에 접속한 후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자격증 취득 절차 항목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3정5S 지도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좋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